아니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셔가지고 진짜.
이게 얼리 슈팅 먼저 나와서 슈팅 쏘는 문화가 있는데 시간을 나눠서 땡기다 보니까 많이 일찍까지 땡겨더라고요. 열심히 해야죠. <laughs> 연습 경기도 많이 해봤, 해오고 했으니까 일본이랑 대만 갔다 와서 하던 대로 잘 맞춰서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
각오 한마디.
꿈은 크게 가지라 했으니까 기량 발전상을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딴 데 안 가시고 여기 오셨네요.
그럼요.
서울이라서 퇴근 빨리 하려고.
그 울산에서 컨디션 좀 괜찮으세요?
저요? 피곤해요. 아직 만들어지는 과정인 것 같고 시즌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더 좋아질 것 같아요.
음, 여유가 넘치시네요.
아니요.
<laughs>
말만 이래요.
관희 선수 안녕하세요.
어, 아니 그, 그 뭐 조끼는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?
아니 웬 연예인이 오셨나 했어요. <laughs> 네.
아니 옷이 무슨 <laughs> 무슨 뭐 유치원생 무슨 그 앞치마 약간 그 느낌인데요?
<laughs> 아니 왜?
아, 학생체육관?
네. 아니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?
뭘 멋있고 그냥 옷 입고 왔는데 뭐.
<laughs> 아니 뭐 당연히 추리닝 이런 거 입고 오실 줄 알았는데.
추리닝 이제 그만 입어야지.
오늘
지금 전력 분석하고 있잖아요. 이상민 감독님이 얼마나 잘하고 있나. 원래 케이씨씨 슬로우 스타터잖아요. 잘할 거예요.
아
이상민 감독님 일 호 팬이기 때문에.
이번 시즌 삼성 썬더스 전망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아, 아, 나 삼성이구나. 저 디비인 줄. <laughs> 아직 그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뛴 적이 없어서 삼성 팬분들 저 싫어하는 분이 좀 있지 않을까요? 삼성이랑 굉장히 많이 싸웠으니까. 오늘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저희 케이비엘인데? 저 에스케이는
케이비엘은 삼성 응원하면 안 돼요? 에스케이는 저 작년에 잘했잖아요.
아.
올해 이제 삼성이 잘할 차례. 저희 때는 에스더비 진 기억이 별로 없는데 보다 보다 안 돼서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네. 이번 시즌 에스더비는 기대해도 좋다고 하셨는데.
어, 관희 형이랑 같이 뛰었었던 시즌은 에스케이 많이 이겼던 것 같은데? 네, 그랬던
음.
야, 난 져본 적이 없어 에스케이한테.
것 같은데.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뭐 저랑 아니야 같이 했을 때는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.
뭐 그럼 기대해도 될까요?
어, 많이 이겨야죠. 네.
오.
오는 뭐예요, 근데? <laughs>
<laughs>
에스케이 선수들도 인터뷰했어요?
네.
에스케이 선수들은 삼성 저 신경도 안 쓰죠.
<laughs>
다 죽었어.
죽여주세요.
오늘 이렇게 멋진 머리를 하고 오셨어요.
오랜만이네요. 머리를 못 잘라가지고 내려오는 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.
아, 팬분들 앞에서 하는 또 시범 경기여가지고 첫 경기 하는데 어떠세요?
그것도 있죠. 그러니까 저희의 그런 이때까지 맞춰왔던 호흡이나 이런 경기력을 점검하는데 다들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고, 지금부터 경기력을 많이 끌어올릴 수 있도록 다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저희도 너무 보고 싶었고 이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팬들한테 많이 사랑을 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해요.
어, 야, 아직도 피곤해 보여, 너. 네? 아직도 피곤해 보여.
왜 이렇게 사복을 빼입고 오셨어요?
뭐 유니폼 입고 앉아있어요? <laughs>
저희의 큰 전력이 많이 빠져서 관영을 비롯해서 점검하는 차원이죠. 승패도, 승패도 중요하긴 하지만 시즌 때 전력 투구할 생각입니다.
점검은 무슨 점검이야, 오늘 이변씨.
Oh, my friend, my 친구. Oh, I miss you. Come on, bro. You good?
와.
Yeah. You good? Healthy? Oh, my guy.
에스케이 김낙현. 좋아? 어때?
좋죠, 너무 좋죠.
아, 지금 안 돼.
너무 좋죠. 지금 여기 있는 게 오늘 좀 어색해서 그래요. 저 지금 굉장히 어색해가지고 이쪽 코트에서 지금 슛을 던지고 있는 게 굉장히 어색하거든요.
이거 어디? 어, 그래요?
좀 적응 좀 하게 시간 좀 주세요. 홈라커도 처음 갔고 여기 홈 그것도 좀 처음이라서 좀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.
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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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인터뷰해라.
아,
안녕하세요.
저쪽 가서 하라고.
역시 연예인은 확실히 다르긴 해요.
그거 뭐 팬티 입고 다녀?
평소에는 원래 좀, 아, 패션이 좀 그런데 형 방송 나가더니 이제 패션의 맛을 완전히 알아, 안 거죠, 이제. 네.
아, 저 첫 경기잖아요. 어떠세요?
좋아요. 네, 되게 신나요.
컨디션 좋아요?
네, 드디어 시즌이 이제 다가왔구나라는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오. <laughs>
처음 입어봐요. 막 지면 빨간 색깔 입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저 처음 알았어요, 오늘. 계속 입을 수 있게 해야죠.
드디어 마침내 동원 선수를 뵙네요.
왜 마침내죠?
<laughs> 제가 뵙고 싶었는데 그때 재활 중이셔가지고 오늘 출전하시나요?
어, 어, 어. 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어.
만약에 안 뛰면은 제가 응원하는 거 응원해주세요.
<laughs> 회복은 잘 되신 거예요?
아, 네, 좋습니다.
오, 블로그 하시잖아요.
네.
시즌 중에도 열심히 운영하실 건가요?
아, 그때 재밌게 하고 싶은데 이제 재미를 잃어가지고 고민 중이에요. 그냥 좀 귀찮고.
네. <laughs> 네. 계속 보고 있, 네, 보고 있, 네.
아, 진짜요? 어, 그러면 올릴게요, 또.
아니, 다친 손으로 볼 잡아주시는 거예요?
처음 잡아봐요. 이 주 만에 공 처음 만져보는 것 같아요. 뛰는 거밖에 안 해가지고요.
어?
네, 괜찮아요.
또 못 올리시겠네요.
아, 이거 아직 그거까지는 안 돼가지고 네, 금방 복귀할 수 있어가지고요. 이 정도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? 진짜요?
뭔가 긴장 반 설렘 반 뭐 그런 그런 상태인데 들어가면 열심히 해야죠.
음.
좋아요. 네, 되게 신나요.
컨디션 좋아요?
네, 드디어 시즌이 이제 다가왔구나라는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
농구 보고 싶어서 기다려주신 팬분들 이제 시작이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팬들한테 많이 사랑을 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렇게 좀 시즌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에게 드디어 이제 시즌이 다가왔으니까 좋은 경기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